안녕하세요. 3.1경제독립TV 경제독립운동가 신동일 소장입니다. 그동안 독감 문제, 백신 문제로 좀 일정이 미루어졌는데 독감 무료 예방접종이 13일부터 재개되었습니다. 이 내용 궁금하신 분은 끝까지 봐주세요. 자, 바로 시작합니다. 지금 시골에 계신 부모님 독감 걱정 때문에 많이 걱정이 많으신데요. 정부의 발표 자료를 참조해서 독감 무료 예방접종 대상과 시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성인이라면 독감 주사를 맞지 않았던 여느 해와는 다르게 올해는 독감 주사를 맞으려는 사람이 주변에 많은데요. 바로 이제 글로벌 전염병 사태 때문에 더욱 그렇죠. 또 유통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바람에 접종 일정이 좀 미루어졌는데 정부에서 드디어 10월 13일부터 재개가 된다고 합니다. 지금 생후 6개월 만 18세 어린이 그리고 만 62세 이상 어르신 1058만 명, 그리고 생후 6개월에서 만 18세 어린이는 812만 명인데요. 변경 전에는 9월에 예정이었는데 변경 후에는 이제 9월부터 2021년까지 접종이 이제 확대가 되었습니다. 이제 표를 좀 참고를 하시고요. 제가 자세한 내용은 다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만 12세 이하 어린이와 임산부 대상 무료 접종은 지난달 25일부터 시작된 상태인데요. 10월 13일 화요일부터는 만 13세에서 18세 이하 청소년 대상으로 예방접종 사업을 먼저 시작하며 10월 19일부터 만 70세 이상, 10월 26일부터는 만 62세에서 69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전국 보건소와 지정의료기관에서 인플루엔자 백신 무료 예방접종을 재개할 예정입니다. 접종기간은 코로나19와 동시 유행 대비 인플루엔자 유행기간, 접종 후 항체 생성 및 지속기간, 접종 2주 후부터 생기기 시작해 평균 6개월 정도 유지 등을 고려해서 12월 31일까지 접종을 완료하는 것으로 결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한편 지난 9월 21일에 공급 중단 조치된 인플루엔자 백신에 대한 유통조사 및 품질 결과 등을 토대로 전문가 자문회의를 거친 결과 백신 안정성에는 문제가 없는 것으로 밝혀졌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무료접종 대상이 아닌 성인은 독감 예방접종을 실시하는 집 근처 병원이나 보건소를 찾아 유료로 접종하면 되는데요. 유료 접종의 경우는 인플루엔자 4가 백신 1회 비용이 지역과 병원마다 2만원에서 4만원으로 조금씩 상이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한 4만 5천원 정도에 직장 인근에서 맞았습니다.
독감 증상과 예방접종 유의사항은 무엇일까요? 독감은 급성 호흡기 질환으로 기침과 인후통, 갑작스런 발열을 동반하고 있어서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과 매우 비슷한 증상을 보인다고 합니다. 기침이나 재채기와 같은 호흡기 비말을 통해 사람과 사람 사이에 전파가 되는 것 또한 코로나19와 같은데요. 올해 지원되는 백신은 4가 독감 백신으로 A형 바이러스 2종류와 B형 바이러스 2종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 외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한 독감 발병을 막을 수 없기에 개인 위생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마스크 착용과 철저한 손 세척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질병관리청 예방접종 도우미 사이트에서 지역별 독감 백신 접종 병원을 검색할 수가 있으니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연령의 예방접종 일정 및 접종 횟수는 반드시 예진 의사와 상담 후 결정해야 하며 생후 6개월 미만 소아의 경우는 예방접종을 할 수 없는 점 참조하시고요. 몸 컨디션이 안 좋은 날이나 감기에 걸린 경우에는 예방접종을 자제해야 하며 만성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꼭 의료인과 상담을 한 후 접종해야 합니다. 질병관리청 예방접종 도우미 사이트에서는 집 주변 독감 예방주사를 맞을 수 있는 병원을 검색해 볼 수 있는데 번거롭게 회원가입을 하지 않고도 비회원으로도 예약을 신청할 수 있으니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호자가 대신 자녀의 예방 접종 예약을 할 수 있으며 날짜 수정은 예약 후에는 불가능하고 취소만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취소 후에는 다시 새롭게 신청을 해야 하며 병원에서 예약 확인이 된 경우에는 취소 역시 사이트에서가 아닌 예약한 병원으로 전화를 통해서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독감 예방 접종은 접종 후 2주 후부터 효과가 발생하는데 가장 독감이 유행하는 시기를 고려해 본다면 10월 말까지 접종을 해야 유행하는 시기에 독감이 걸릴 확률을 낮춰 건강하게 겨울을 보낼 수 있습니다. 너무 늦게 맞게 된다면 그만큼 예방의 최적 타이밍을 놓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예방접종의 효과는 약 6개월간 지속된다고 합니다. 직접 독감 예방접종을 받아보았을 경우 예를 들면 10월 말에 독감 주사를 맞곤 했는데 올해는 9월 말에 온 가족이 다 함께 접종을 완료를 했다고 합니다. A씨의 경우 독감 예방접종을 하는 병원을 방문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발열 체크와 함께 예진표를 작성하게 되는데 예진표에는 최근 병력, 알레르기 반응 여부 등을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의사 선생님의 가벼운 상담과 진찰 이후 주사를 맞게 되는데 예방접종 후에는 발열, 오한, 근육통, 관절통, 피로, 식욕 감퇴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는 게 보통이라고 합니다. 단 2, 3일이 지났는데도 호흡곤란, 전신 발진, 경련 등이 일어날 경우에는 병원을 찾아야 하는데 주사를 맞은 부위를 문지르거나 만지지 않으며 예방접종 후 3시간 후 3시간 이상은, 3시간 이상은 몸 상태를 관찰하며 이상 반응이 있는지 여부를 세심하게 확인해야 한다고 합니다. 접종 당일에는 음주와 과격한 운동, 힘든 일은 피하고 가벼운 샤워는 가능하나 탕에 들어가는 목욕은 삼가야 한다고 합니다. 오전에 주사를 맞고 나서 저녁이 되니 주사 부위가 욱신거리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렇게 주사 맞은 부위가 붓거나 빨개지고 아픈 것은 흔한 증상이므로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하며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해 얼음찜질을 하는 것도 좋다고 합니다. 열이 38도 이상 지속되면 해열제를 먹어야 하고 올해는 독감 예방을 위해 좀 더 개인 위생을 어느 때보다 신경을 써야 할 것입니다. 몇 개월째 마스크와 한 몸이 되어 생활하고 있는데요. 지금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뚝 떨어졌습니다. 이럴 때 독감에 걸릴 확률이 높아지는데 바쁘시더라도 내 건강은 내 스스로가 챙기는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독감 예방접종을 한 2주 전에 맞았는데 특별히 부작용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회사 근처에서 맞았고 간단한 그 의사 선생님 진단 후에 바로 1분도 채 안 돼서 예방접종이 끝났는데 예방접종을 맞을 때 미리 전화를 한 네다섯 군데 했는데 이미 백신이 다 동이 났더라고요. 물론 저는 이제 성인이라서 유료 접종을 맞았는데 어쨌든 이 이제 10월 13일부터 본격적으로 무료 예방접종이 시작되었는데 또 일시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몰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리미리 그 예약을 먼저 신청하시고 아무리 바쁘더라도 요거부터 독감 예방접종부터 꼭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정부에서 발표한 독감 예방 무료 접종 일정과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는 보건복지 그 정보가 왔을 때 가장 먼저 여러분에게 구독 신청을 해 놓으시면 도착하는 혜택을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따뜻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